최근 장마는 한정된 지역에 많은 비를 쏟아붓는 이른바 게릴라성 폭우가 많아서 미리 대비책을 세워야 합니다.
장마철에 주의해야 할 사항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설다혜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시내 도로 곳곳에 움푹 패여 있는 구멍 포트홀. 운전자뿐 아니라 버스를 기다리던 보행자도 물이 튀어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포트홀은 장마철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균열이 생긴 곳에 빗물이 고여 결집력이 약해진 아스팔트 도로가 차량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이런 포트홀은 타이어만 찢어지게 할 뿐 아니라 바퀴가 뒤틀리는 등 차량 구조에 심각한 영향을 줘 전복사고의 위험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포트홀을 피한다고 핸들을 갑자기 돌리거나 급제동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때문에 앞차와 거리를 충분히 두고 운전하는 게 유일한 대응법입니다.
포트홀이 만약에 지나가고 나면은 반드시 그 타이어가 어떤 그 찢음이라든가 그런 휠에 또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을 해서 노후된 타이어는 반드시 교체를 하시고.
집에서는 하수구나 배수구를 점검해야 합니다. 막혀있는 배수구가 침수나 역류 피해의 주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빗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막힌 곳을 미리 뚫어주고 하수구 역류 방지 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또 빗물이 전기시설로 스며들면 화재나 감전사고가 발생하는 만큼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없는지 잘 살펴보고 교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비가 오는 경우에 불이 난다는 것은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비가 오는 경우에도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 비가 오면은 전선을 통해서 물이 배전반으로 스며들어서 누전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장마철로 접어든 만큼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안전사고에 미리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YTN 사이언스 설다혜입니다.